마일로 잠깐만. 마일로 잠깐만.
Hello.
마일로 잠깐만. 엄마 이거 지금 해야 돼. 오늘 엄마 라디오 방송 촬영이란 말이야. <laughs> 마일로, 엄마 오늘 방송 나온다고. 아이조 화이팅! 아, 지금은 아니야. 지금 놀자는 거 아니고, 좀 이따가. 짖으면 안 돼, 알았지? 응? 옆에서 짖으면 엄마 완전히 개망신, 알았지? 오늘 엄마 응원 좀 잘해, 알았지? 엄마 지금 엄청 떨린다고. 엄마 지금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방송 출연이라고. 이것도 생방송.
아침마당 함께하고 계십니다. 금요일 순서 1부 듣고 계십니다.
시애틀에서 발랄하고 활기차게 강아지들과 보내는 일상과 여행을 올리시는 분이 계십니다. 잠시 후에 그분을 스튜디오에 모시지는 못하고 특별 전화 연결로 만나보겠습니다. 이제 시애틀로 전화 연결을 해볼 텐데요. 어떤 채널을 전화 연결로 만나게 될지 미리 소개를 해주시면 저희가 잠시 다녀오겠습니다.
네. Traveling Monsters라고 해가지고서는 여행 다니는 괴물들, 그래서 시애틀에서 이제 아주 애견 부부십니다. 아주 귀엽고 아주 깨방정 떠는 이런 강아지들과 함께 지내시는 두 부부시고요.
네.
깨방정.
네. 이전에 제가 소개해드렸었는데 영상이 정말 활발하고
네. 힐링되고.
힐링보다는 네, <laughs> 힐링도 되고 정말 그냥 정신 없습니다.
네.
근데 재밌어요. 네.
근데 깨방정이라 그래서 그 강아지가 작지 않더라고요.
네, 작진 않아요.
<laughs> 큰 강아지예요.
<laughs> 네.
큰 강아지. 네, Traveling Monsters 찾아보시고 전화 연결로 만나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한국말로 트래블링 몬스터즈라고 쓰셔도 되고요.
네.
네.
영어로 Traveling Monsters라고 또 뜨는데 강아지 사진이 대문 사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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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강아지 정면 사진이 대문 사진이니까 아, 이게 그건가 보다 하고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그 애견 가족들, 반려견 가족분들 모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진돗개네요.
네, 진돗개요.
맞아요. 네. <laughs> 진돗개 키우시는 가정이라면 더 반갑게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생겼다.
네.
네, 잠깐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와서 그럼 시애틀로 전화를 넣어보겠습니다.
금요일 일부 시간은 니콜라 감독님과 함께하는 출발 유튜브 중계인데요. 오늘은 멀리 계시는 유튜버, 시애틀에 계시는 유튜버 트래블링 몬스터스와 전화 연결로 함께합니다.
자, 그러면은 모셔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개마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에너지 짱!
아,
<laughs> 너무 좋아요.
목소리만 듣는 걸로도 기분이 확 밝아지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떤 채널인지 오래간만에 저희 아침마당과 함께해 주시니까 채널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저희는 두 마리의 대형견을 키우고 있고요. 보통 이제 많은 환상들을 가지고 계세요. 개를 키우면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근데 그 환상을 모조리 빠개 줄 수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빠개 줄 수 있는데. <laughs>
네. 개를 키우면서 좋은 점도 많고요. 안 좋은 점도 많고, 어려운 점도 많고, 힘든 점도 많고, 그런 걸 이제 100% 다 공유를 하면서 조금 더 현실적으로 다가갈 수 있게 네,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알죠. 우리가 아기를 키우면서 아우 공주 같아 왕자 같아 너무 예쁘지만 그 예쁜 거 이면에 정말 힘듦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걸 영상으로 담아 주시는 건데 영상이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일단.
아, 정말요?
네. <laughs> 영상을 굉장히 사실적으로 그리고 힐링 있게 저희가 여기서 볼 수 없는 그런 화면들을 많이 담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이 먼저 우리 진돗개 얘기를 먼저 해주셨으니까 예.
네.
네.
그 두 마리는 어떻게 입양하시게 되셨는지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예, 저희 맥스 같은 경우는 지금 8살인데 제가 예전에 LA에 살았었어요. 근데 거기 이제 다운타운에 의류 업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거기서 그냥 떠돌던 개예요.
오.
네.
유기견이었구나.
떠돌던 개인데 너무 다행히도 제 친구네 공장으로 그냥 들어온 거예요, 이 녀석이. 제 소셜미디어에 이렇게 구조해서 입양하고 그런 활동이 굉장히 활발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부탁이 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포스팅을 좀 해달라, 입양을 보내게.
음.
그래서 이제 포스팅을 하다가 제가 사랑에 빠져서 제가 데려오게 된 케이스입니다.
이야.
네.
그 전에도 개를 키우신 적이 있으셨어요?
<laughs>
네, 두 마리가 더 있었는데 한 마리는 2년 전에 무지개다리를 건넜고 또 한 마리는 작년 8월에 건넜어요. 그 두 녀석 다 한 마리는 글렌데일 몰 앞에서 주웠고요. 그리고 또 한 마리는 공장 쓰레기통에서 주웠습니다. 이제 맥스는 이제 그 다운타운 거리에서 주운 아이고, 이제 마일로는 저희가 지인을 통해서 정식적으로 입양을 한 아이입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렇게 유기견들이 아무래도 조금 어려운 환경, 그런 환경에 있다가 가정으로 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경험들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키우기가 더 정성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선입견, 제가 선입견일까요?
네네. 네네.
이게 사실일까요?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제 강아지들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큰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녀석들은 그 트라우마 때문에 이제 저희와 한번 오픈을 이렇게 소통을 하게 되면은 완전히 100% 맹신을 하는 경우가 생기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펫 샵들이 예전에 있었잖아요. 그런 데서 사가지고 오는 아이들보다 쉘터에서 입양을 한다거나 구조를 한다거나 이런 아이들이 훨씬 키우기가 쉽습니다.
네.
아.
예, 근데 많이들 오해를 하고 계세요. 아, 이 아이들은 상처가 있어서 마음의 문을 안 열어서 너무 힘들어. 그런 아이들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 요 녀석들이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예, 너무 이렇게 충성을 다해서 자기의 뭔가 사랑을 이제 unconditional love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정말 사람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사랑을 줍니다.
조건 없는 사랑을 주는구나.
음,
그렇죠.
네.
네.
아니, 마일로도 파양의 아픔이 있었던 거로 얘기를 들었는데.
네네네. 네. 아니에요. 파양의 아픔이 없었고요.
네.
이제 끝까지 입양이 좀 안 됐었어요.
어.
예, 입양이 안 됐는데 왜 안 됐는지 알겠더라고요. <laughs> 예, 근데 이제 너무 귀엽고 이제 다행히 이제 새끼 때라서 이제 아마 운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진돗개 하면 보통 백구나 황구를 선호를 하시는데 이 녀석은
음,
음.
이제 까맣고 싸나워 보이고 하니까 이제 끝까지 남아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제 친구가 이렇게 너무 귀여운 녀석인데 입양이 안 된다.
네.
좀 포스팅을 해달라 했는데 또 제가 사랑에 빠져서 데리고 왔습니다.
아, 개마마라고 소개하셨는데, 개들의
이야.
아,
엄마라는 얘기죠?
네네.
네. 여행도 많이 다니시잖아요. 캠핑 많이 다니시는데, 그때마다 개들도 데리고 다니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캠핑을 갑니다.
다른 데는 못 가니까, 어려우니까.
제가
럭셔리 한 대 같은 경우는 개들이 많이 제한이 돼 있고, 요즘 이제 뭐 dog friendly해서 데리고 갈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있긴 한데 많이 제약이 있어요. 근데 이제 캠핑은 얘네들이 마음껏 가서 뛰어놀 수도 있고, 이제 저희도 부담 없이 이제 같이 다닐 수 있고 해서 다니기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캠핑 유튜버가 돼버린 거예요.
와, 캠핑
아.
예, 개들 때문에 저희가 바뀐 거죠.
영상들도 너무 좋아요.
생활 패턴이.
그래서 저는 힐링 영상이라고 생각하는데 감독님은 깨방정 영상이라고 <laughs> 얘기하시는데 어느 쪽이신 것 같으세요?
네.
본인이 생각하시기에는?
저는 힐링을 굉장히 추구를 하는데 막상 영상을 찍어놓으면 힐링이 안 되더라고요.
네,
좀 뭔가 정신없고 어수선하고 근데 이게 정말 실상이에요.
네,
개를 키우면 아이를 키운 것과 똑같습니다. 감성은 포기하셔야 하고요.
네, 네.
그냥 정신없고 항상 웃고 울고 뭐 이런 일의 반복이라고 할까요? 네.
울고도 있어요?
네, 저희 엄청 많이 울죠. 저희 마일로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가 성격이 굉장히 강해요. 엄마 닮아서. <laughs> 제 주인들이 얘기하는 게, 아, 얘는 너네 집에 안 왔으면 분명히 파양됐을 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어.
음,
네, 그래서 이제 훈련소도 보냈는데, 훈련소에서 최초로 퇴학당한 학생입니다.
네.
<laughs>
그 훈련소에서도 교화가 안 됐다는 얘기잖아요.
안 돼서 또 보냈어요. 두 번을 보내고 이제 제가 사정사정 빌고 해서 한 번만 더 받아달라 그랬더니 이제 그럼 입마개를 채우고 그러고 시도를 해보겠다 이렇게 해서 결과는 굉장히 좋게 됐습니다. 지금은 많이 개 됐고요.
네.
아,
어렸을 때는 굉장했어요. 네.
어,
어렸을 때는 거의 늑대였다가 지금은 개가 된 거네, 그러니까.
네.
네, 네. 지금도 아직 뭐 한 20% 부족하지만 그래도 너무 사랑스럽고, 네, 저희에게 항상 웃음을 주는 행운아 같은, 네, 저에게는 인생의 로또 같은 녀석입니다.
네. 네. 아우, 그 에너지가 느껴지는데요.
네.
제가 너무 반가운 마음에 제 질문이 많지만 한 가지 질문을 더 드리고 니콜라 감독님한테 연결을 할게요.
<laughs> 네. 네네.
제가 얼마 전에 시애틀에 갈 아주 좋은 운이 있었어요. <laughs> 기회가 있어서 시애틀 갔는데 저는 너무 좋은 기억, 날씨, 환경을 느끼고 왔거든요.
네네.
LA에 계시다가 가셨다고 하니까 LA와 시애틀을 좀 비교해서 말씀을 주시면 어떻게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많은 분들이 제가 처음에 이주한다고 그랬을 때 걱정을 하셨어요. 왜냐면 저는 사람 만나는 거 너무 좋아하고 굉장히 외향적인 성격이거든요. 근데 우선은 저희 친구, 뭐 동료 다 끊고 외딴 곳에 이사를 온 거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의외로 여기가 너무 조용하고 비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와요.
네.
1년 365일 중에 300일이 비가 옵니다.
그렇지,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이 우울해서 많이 이주를 다시 가세요, 캘리포니아로.
음.
네.
하지만 그게 이제 비가 뭐 계속 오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왔다 말았다, 왔다 말았다. 그래서 우산도 안 쓰고 다녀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리고 길거리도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한산하고, 뭐, 저같이 이제 개를 키우시는 분들은 주변에 뭐 이렇게 방해될 것들이 없으니까 더 이 날씨를 즐기면서 사는 것 같아요.
네. 음, 너무 만족하시는군요.
네. 그리고, 네, 저는 너무 만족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물가도 LA보다 훨씬 싸고요.
네,
많이 올랐다 치지만 그래도 여전히 LA보다는 많이 저렴하고, 예, 그리고 약간 저희가 처음에 이주를 온 것도, 이렇게 조기 은퇴를 겨냥을 하고 왔어요.
네, 네.
근데 아무래도 예, 집값도 반값, 물가도 반값 하니까, 이제 개파파 혼자 일하면 나는 집에서 놀 수 있겠구나.
오, 좋은 생각이십니다.
<laughs>
음.
그런데 현실적으로는요?
네, 네, 그 개나 키우면 살 수 있겠구나 하고 왔는데, 네, 이제 마일로가 오면서 이제 사교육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서 그 꿈이 산산조각이 됐는데, 네, 여기 이건 너무 좋아요.
네.
워싱턴주에 이주하시는 분을 적극 추천을 합니다.
어. 아.
오, 네.
네.
저는 시애틀을 한 세 번 가볼 기회가 있었는데, 네, 저는 갈 때마다 시애틀 되게 애정합니다.
네네.
나중에라도 여기 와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을 정도로 시애틀은 좋더라고요, 저는.
어,
공기도 너무 깨끗하고요.
네네.
음,
공기 너무 맑아요.
시야도 너무, 네, 네.
네, 공기 너무 맑고, 물도 맑고, 네, 그리고 이제 비가 많이 온다 그랬는데 왜 no pain, no gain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음,
이 정도 비가 안 오면 이 정도의 울창함을 누릴 수가 없어요.
맞아요. 네, 그렇죠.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여름에 너무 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나머지는 좀 비가 많이 오나 그냥 살만합니다.
네.
네. <laughs>
어,
네. 한번 오세요라고 올려주신 분이 계시고 또 한 분은 시애틀에 오셨으면서 왜 연락을 안 하셨어요? 오신 줄 몰랐는데 <laughs> 막 너무 서운해하시는 시애틀.
진짜 꼭 오시면 연락 주십시오.
아, 네.
제가 한상 거하게 대접하겠습니다.
아, 네. 시애틀 지인들이 몇 분 계시는군요. 너무 좋습니다.
아, 네. <laughs>
감독님, 저희가 너무 수다가 길었어요. 감독님도 말씀을 하셔야죠.
아, 저는 이제
네.
감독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두 분이 만난 적이 있나요?
아니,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찐친 같아.
그 저는 진짜로 이런 뒷이야기 있잖아요. 정말 맥스, 저는 맥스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음,
저는 원래 한 번도 이제 애완동물을 키워본 적이 없어요. 근데 맥스는 너무
음.
예.
얌전하고 그나마 너무 좋은데 이런 뒷이야기, 유기견이었다, 모든 강아지들 이런 걸 알고 나니까 아, 그러면은 그래 뭐 사연은 힐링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하지만 영상은 여전히 <laughs> 그러지 않고요.
네.
그리고 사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요리도 진짜 잘하세요.
그렇죠.
네, 보면은 늘 맛있는 요리 그리고 이제 소주, 아,
음.
아, 예, 예.
네, 술도 많이 드시고
네네.
스타일 잘 맞네.
술 없이는 식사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비가 오면은 소주가 땡겨요.
네. 시애틀 날씨랑 잘 어울리겠어요.
그럼 1년 중에 300일.
네.
아, 근데 저는 그래서 궁금한 게 이렇게 강아지를 만약 키운다면은 키우기 전에 꼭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 딱 있나요?
네.
아, 있지요. 근데 강아지 한 마리를 키운다는 게 생각보다 주변에 많은 것들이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결혼해서 새 가족원이 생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이제 고려 사항들이 있지만 제가 top 3를 뽑아봤어요.
탑들이, 네.
네. 네네네.
자, 첫 번째, 빠밤.
네.
제가 할게요. 빠밤.
네, 저 이거 같이 해주세요. 제가 첫 번째 하면 빠밤 뒤에 해주세요. 자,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빠밤.
네, <laughs> 여러분의 생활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예, 이제 더 이상 애완견이라 칭하지 않고 반려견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삶의 일부를 함께하는 동거하는 관계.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포기하셔야 합니다. 수입의 일부도 포기하셔야 되고요. 생활 공간의 일부도 내주셔야 하고요. 일찍 들어와서 산책을 시켜주셔야 하고 늦은 밤 회식이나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이셔야 합니다. 해외여행 같은 일정은 한동안 꿈도 못 꾸실 수도 있고요. 검은색의 깔끔한 정장도 포기하셔야 하고요. 집안의 인테리어도 많은 부분을 양보하셔야 합니다.
어머, 너무 겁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아니에요. 이게 말은 거창한데요. 너무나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네, 혹시,
사랑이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럼요. 왜 아이 겁난다고 못 키우시지 않잖아요.
네.
다 또 맞춰가잖아요.
그렇긴 하죠.
예, 똑같아요.
네.
강아지들도.
네.
네.
첫 번째가 끝났나요?
그리고 혹시 두 번째로 넘어가시기 전에 질문사항 있으신가요?
질문.
이야,
진행이 되시네.
그, 지금 현재 첫 번째로 말씀하신 유의사항들이 그렇게 제 삶의 일부를 포기하거나 변경할 정도로 반려견을 키우는 게 가치가 있습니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들은 정말 조건 없는 사랑을 주거든요.
네.
예, 그래서 정말 이거는 키우지 않아 보신 분들은 평생 느끼지 못할 행복감이 있어요.
아,
아이와 똑같아요.
음,
아이도 키울 때 너무 힘들지만 아이들이 주는 그 말 못할 행복감이 있잖아요.
네.
예, 강아지들도 똑같습니다.
아, 저,
맞아요.
한번 키워보실까요? <laughs>
예.
<laughs> 네.
자, 그러면은,
네.
이제 두 번째 갈 때는 좀 맞춰주세요.
<laughs> 네.
두 분.
네.
네, 두 번째 가볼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빠밤.
빠밤.
빠밤. 아이, 안 맞아.
<laughs> 네.
강아지들이 생각보다 오랜 기간을 함께해요. 그래서 잘 돌보고 큰 사고를 안 겪으면 길게는 15년에서 20년 정도를 살거든요. 그래서 15년, 20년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긴 시간이잖아요. 10년이면 강산도 변하듯이. 그래서 예를 들어 대학교 때 독립을 했어요. 아, 혼자 살기 외롭고 적적해요. 그래서 개를 입양을 하고 싶어요. 자, 그럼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사회생활하고 이성친구 만나고 결혼하고 애 낳고 애가 초등학교 갈 때까지도 함께 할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듣기만 해도 너무 많은 변화가 있었잖아요. 예, 그 변화된 굴곡진 삶에 나의 강아지도 함께 갈 수 있는지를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
아,
아,
네, 그래서 만약에 나 지금 임신 막달이라 다음 달에 애가 나오는데 애 기관지에 털이 안 좋을까 봐 다른 집으로 보내야 할 것 같아 라고 고민을 하신다면 당신은 개를 키우시면 안 됩니다.
아, 네.
아.
네.
우리 저 개마마님은
그리고
네.
라이브 좀 자주 하세요. 좀 많이 하세요.
<laughs>
말씀을 너무너무 재밌게 훅 빨려 들어갈 수 있게 말씀을 주세요.
아니, 이분은 저 진행을 우리보다 더 잘하시는데,
네. 저희를 컨트롤 하잖아요, 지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laughs>
카톡으로도 지금 맞아요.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진행을 너무 잘하신대요.
네.
재밌대요.
어디, 라이브를 좀 자주 하셔도, 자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감사합니다. 그래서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많은 응원.
<laughs>
네.
올해 영상 편집으로 끼를 누르시네요, 이분은.
그래서
그러니까, 라이브에서 민낯을 다 볼 수 있으면 오히려 그게 더 큰 매력일 것 같은데.
네.
네.
어,
네, 노력해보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네, 그래서 저도 저희 남편이랑 혹시 또 입양을 하게 되면 55세까지만 하자 약속을 했어요. 왜냐면 그 후엔 절대 안 된다. 왜냐면 55세 입양을 하면 저희가 70에서 75세까지 함께 할 텐데 그땐 저희 거동도 힘들 수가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강아지들은 생각보다 오래 함께한다. 내가
어,
오,
끝까지 함께 해줄 수 있는가를 꼭 입양 전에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왜냐면
아,
어,
예, 저희한테는 강아지가 삶의 일부지만 강아지들한테는 저희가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네.
음,
아, 이거 좀 감동적이었죠?
네.
이분이 이제 감동을 강요하기까지 하는구나.
시애틀에 가서 만나야 되겠어요.
그래서
네. 비 오는 날 맞춰서 소주를 들고 가겠습니다.
아, 나 지금 요거는 제가 나중에 차용해서 한번 써먹어봐야겠다.
네네네.
우리 시간에도. 감동적이었죠? 뭐 이러면서.
자, 세 번째 가나요?
네. 네. 자, 그럼 마지막 다 같이 세 번째.
빠밤.
빠밤.
어휴, 이번에 딱딱 맞았어요, 이번엔. 네.
<laughs> 네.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네, 우선 매월 식비가 들어가고요. 이쁘고 털 많은 아이들은 미용 및 관리 비용도 들어갈 거고요. 해마다 예방접종과 구충 비용이 꾸준히 들어가고요. 나이가 들면서 정기검진 비용에 혹시 아프기까지 하면 제법 많은 지출이 의료 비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무언가 책임을 진다는 것은 여러분의 삶의 무게가 달라진다는 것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개마마였습니다.
<laughs> 너무 멋져요.
아, 아닙니다.
재밌었어요. 이분 정말 재밌는 분이군요. 라고 하시는데 트래블링 몬스터스로 검색하셔서 친구 맺어주시기 바랍니다. 우후!
네네. 우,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빠밤! 이거 기억날 것 같다고.
아니,
아, 네.
네. <laughs> 인사 주시는데요.
트래블링 몬스터즈가 왜 아직 실버 버튼을 못 받았는지 나 이해가 안 되는데?
곧 갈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진짜로 영상에서는 본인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여성상 있잖아요.
네.
감성적인 이런 거를 추구하시면서도 그걸 본인이 못 견디하시는 것 같아요. 감동을 본인이 깨고 싶어요. 유쾌한 분이시라서. 실제로 마일로가 들어오기 전에는 구독자 500이었는데 마일로가 들어오고 지금 9,500, 9,000 얼마가 늘은 거예요.
네.
지금 만 바라보고 있는 거죠.
곧 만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마일로가 그만큼 깨방정 떨어져서 본 모습을 끌어내 주니까 채널이 사는 것 같아요. 제가 그 말 그대로 로또죠, 마일로가. 그러니까.
네.
네네, 맞습니다.
아니, 보시는 그 view 숫자도 많은데요.
근데,
주로 보시는 분들은 어디서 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저는 한 90%는 한국에 계시는 것 같아요.
여기 힐링하시는구나.
네.
시애틀 영상 보시고 이러면서.
네, 예.
네네.
아무래도 진돗개 이제 얘기를 많이 다루고, 그리고 이제 제가 여행 다니면서 해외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진정한 캠퍼분들이나, 아, 미국 캠핑은 어때요? 이러시면서 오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아, 이 참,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의 진행에 지금 넋이 나가갖고는,
네. 할 말을 잃었어요?
아. <laughs>
또 매력에 빠지셨군요. 네.
그러니까 훅 빠졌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우리가 시애틀 지인이 몇 분 생겼어요, 갑자기.
네.
예, 진짜 꼭 오세요. 제가 정말, 네, 다리
네.
저희가 나중에 저희가 하는 유튜브 때문에라도 무슨 촬영차 시애틀을 갈 일이 생기면, 네, 그러면 그거는 100% 정말 개마마님 보러 가는 겁니다.
부러지게. 네. 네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영광입니다.
앞으로 채널 구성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아, 채널 구성은 솔직히 제가 이제 비즈니스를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촬영하고 여행 가고 이게 굉장히 빠듯해요. 그렇지만 제가 이제 좀 중점을 주고 있는 경우는 진짜 최대한 현실적으로 보여주자. 제가 솔직히 진돗개를 입양을 한 것도 이제 많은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진돗개들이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혹해서 한 것도 있어요. 뭐 굉장히 이제 충성을 보이고 뭐 배변도 확실하고 뭐 이런 이렇게 되게 혹하는 내용들이 많단 말이에요. 순하고.
네.
그래서 이제 하게 됐는데
예, 뭐 잘못된 정보는 아니지만 정말 이제 힘든 과정, 어려운 과정 이런 것도 같이 공유를 하면 이제 혹해서 입양을 하시려고 하셨다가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예, 뭐 솔직히 그런 것도 많이 노리고 있어요.
<laughs> 노리고.
개 키우는 <laughs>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유기견들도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있다.
네. 네. 음,
사지말고 입양하셔라. 예, 요런 홍보를 좀 사이드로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느끼는 거는 말씀 내내 이제 뭐 마일로와 맥스 얘기를 해주셨지만
네.
네.
저는 개마마님이 개인적으로 상당히 책임감이 강하신 분이구나.
네.
음.
본인이 어떤 판단한 것에 대해서는 꼭 끝을 보려고 하시는 분이구나라는 그런 믿음이 생기네요.
아, <laughs>
정확하신 분이시고요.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거기에 또 이렇게 아침마당과 결을 같이 하는 이 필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하이 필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김영진 씨 왜 고개를.
아침을 불태웁시다. <laughs>
<laughs> 네, 너무 반가웠고요. 시애틀에 또 이런 분이 계시다 그래서 소개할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저 개마마님 나중에 오늘은 저희가 전화 연결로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요쯤에서 마무리하겠지만 또 기회 만들어서 봬요.
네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후!
<laughs> 아, 이 참 우리 개마마님하고 잠깐 전화로 통화를 나눴는데 이게 전화로 말씀을 나누기가 너무 아깝다.
네. 네.
그렇죠. 예.
네, 이분은 저희가 스튜디오를 모시거나 아니면 기회 되면 시애틀 가서 아예 거기서 촬영을 하거나
네. 전화로 이런 에너지와 필을 나타내기가 쉽지 않아요. 얼굴 표정 보면서 이렇게 에너지를 서로 전달받았을 때 이런 필이 나오는 건데 전화로 지금 혼자 얘기하시면서 이럴 수 있다는 게 대단한 에너지예요.
오히려 본인이 우리를 끌어주시잖아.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 개파파님이 참 궁금해.
네. 두 분 다 궁금합니다.
네. 아니요, 개마마님하고 사시는 거 어떠신지 <laughs> 여쭤보고 싶었고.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요. 행복하실 것 같고.
개마마님의 마일로를 이제 마일로에 대한 느낌 같으시겠죠. 네.
그렇죠. 뭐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집의 반려견들은 진짜 사랑 많이 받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근데 그 말씀은 참 인상 깊었습니다.
강아지를 입양하기 전에, 개를 입양하기 전에 염두에 둬야 될 세 가지는 우리가 흔히들 간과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짚어주신 게 결국은 그게 그 책임감 있게 입양하자 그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주 인상 깊게 들었습니다.
네.
우리 저 니콜라 감독님이 Traveling Monsters 여러분들에게 내외분께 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세요?
아, <laughs> 너무 잘하고 계셔서요.
음,
그냥 굳이 더 한다면은 영상에서 이제 덜 포장하시고 더 이제 지금 전화 통화처럼 직접 모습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음.
네.
네, 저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아, 숨기지 마시고 감추지 마시고 참지 마시고 네, 그냥 지금 있는 그대로를 다 특히 라이브로 많이 보여주시면
네. <laughs>
네.
네, 이분은 그냥 10만 순식간에 간다에 제 손모가지를 걸겠습니다.
네.
빠밤.
아,
그러니까 네, 아멘. 네.
네, 빠밤. 네.
오늘도 좋은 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유쾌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니콜라 감독님 우리는 다음 주에 뵙고 말씀 따죠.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제작 감독으로 수고하시는 니콜라 감독님과 함께했습니다.